5월 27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의 이런저런 문제들을 사도 바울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답을 하는데, 오늘 본문은 은사를 사용하면서 나타나는 갈등, 분열, 그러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지요. 이 고린도 성도들은 누구보다도 다양한 은사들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문제는 그로 인하여서 교만하여 자신의 은사만을 최고로 여기고 자랑하고 교만에 빠졌던 것이죠. 동시에 영적 은사를 무분별하게 남용하는 잘못에 빠져서 은사로 인하여서 오히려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된 것이죠. 고린도 성도들은 우상을 섬기던 자들이었어요. 그런 그들이 지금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섬기는 성도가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성령의 역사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부르고 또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까? 전적인 성령의 역사, 내가 성령을 받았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2절, 3절 읽어보죠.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교회에는 다양한 은사, 다양한 직분, 다양한 사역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같은 성령, 같은 주, 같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즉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에는 높고 낮은 것이 없다. 천하고 또 귀하고 이렇게 구분되지 않는 거예요. 모든 은사가 귀합니다. 값없이 주시는 그러한 선물인 것이죠. 우리 4절부터 6절까지를 읽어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그렇다면 성도들에게 주신 이 은사가 얼마나 다양합니까? 어떠한 은사들이 있습니까? 8절부터 10절까지 보겠습니다. 8절부터 10절까지 성도들에게 주신 은사가 얼마나 다양한지 8절부터 10절까지를 읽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열거된 은사만 해도 다양하고 많지요. 성도들에게 이렇게 다양한 은사를 골고루 나누어 주셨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다양한 은사를 골고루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신 이유가 뭡니까? 왜 은사를 주신 겁니까? 자, 7절 읽어보죠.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성령께서 이 은사를 주신 이유가 교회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즉, 교회를 잘 섬기라고 주신 것이다. 즉, 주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주신 것이다. 이러한 유익을 얻게 하려고 이렇게 성령께서 이러한 은사를 주셨다.
그런데 잘못 인식하고 잘못 은사를 사용하면 교회에 유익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교회를 어지럽히게 된다. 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그런 일이 일어났거든요. 예. 왜 은사를 주셨다고요? 교회를 잘 섬기라고, 교회에 유익을 주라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은사를 주신 것인데 오히려 그 은사를 통하여서 교회를 어지럽힌다면은 이것이야말로 커다란 잘못을 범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모든 은사를 존중하고 합력하라. 저 형제에게는 저런 은사를 주셨고 나에게는 이런 은사를 주셨다. 이것을 인정을 해야 돼요. 모든 은사가 귀하다. 왜요? 성령께서 주신 것이니까. 성령께서 주신 것 다 귀합니다. 그러니 내 은사만 최고다, 귀하다 이렇게 여기고 다른 형제의 은사를 무시하면은 독선에 빠집니다. 영적 교만에 빠집니다. 모든 은사를 존중하고 합력하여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죠. 교회에 유익을 주지요. 교회를 잘 섬길 수가 있지요. 그런데 오히려 은사를 사용하면서 교회를 어지럽히고 형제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렇게 되면은 사탄이 좋아하는 일을 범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모든 은사를 존중하고 합력해야 된다. 왜 이렇게 은사가 다양합니까? 다양해서 다양한 형제들이 다양한 은사들을 잘 활용해서 교회를 크게 유익을 끼치고 교회를 잘 섬기라고 주님께 영광 돌리라고 이렇게 주신 것이다. 그러니 한번 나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나는 다양한 은사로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기를 힘쓰면서 형제의 은사를 존중하고 형제의 그 은사를 활용하여서 잘 합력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내가 형제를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은 아닌지, 나의 은사만이 최고고 이것이 가장 귀하고 이렇게 영적 교만에 빠지고 독선에 빠진 모습이 나에게는 전혀 없는 것인지 우리들이 명심하여서 무엇보다도 은사를 주신 이유는 교회를 잘 섬기라고, 교회 공동체에 유익을 끼치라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주신 것이다. 그러니 모든 은사를 존중하고 합력해야 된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잘 명심하면은 우리에게 주신 은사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합력하여서 잘 섬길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모든 은사를 존중하고 합력해라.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은사는 감사요 사명이다. 한 분 성령께서 다양한 은사들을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성령의 뜻대로. 그러니까 성령께서 일방적으로 주신 거예요. 내가 고른 게 아닙니다. 성령께서 나에게 일방적으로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게 은사입니다. 그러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은사가 성령께서 특별히 나에게 주신 것이다. 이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 은사를 생각하고 은사를 사용할 때마다 감사해야 됩니다. 성령님이 내게 특별히 주신 것이다. 감사, 감사. 성령께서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다. 감사, 감사, 감사. 왜 주셨다고 했나요? 교회 섬기라고, 교회에 유익을 주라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은사는 사명이지요. 교회에 유익을 끼쳐야 됩니다. 교회를 잘 섬겨야 됩니다. 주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사명이에요, 사명. 은사는 사명이에요. 그러니 나 자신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그것을 사용하면 안 되고 사명입니다. 사명. 예. 나를 충성되이 여겨 일꾼 삼아 주신 거예요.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은사를 주신 겁니다. 교회를 제대로 섬기라고, 교회에 유익을 끼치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제대로 드러내라고 은사를 나에게 주셨다. 그러니 은사는 사명입니다. 은사는 사명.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은사는 감사요. 성령께서 내게 특별히 거저 주신 이 은사, 감사. 그리고 이 은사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유익을 끼치고 주님의 일을, 교회를 잘 섬기라고, 그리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주신 사명입니다. 은사는 감사요 사명이다. 한번 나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이렇게 믿고 은사를 사용하고 있는가? 은사는 감사요 사명이다. 이렇게 믿고 사용하고 있는가? 나 자신을 잘 살피면서 성령께서 내게 주신 이 은사를 정말 그 목적에 맞게끔 잘 사용해야 됩니다. 교회에 유익을 끼치라고, 교회를 잘 섬기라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내게 주신 사명이다. 성령께서 특별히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 그러니 은사는 감사죠, 감사. 그래서 은사는 감사요 사명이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들려주신 말씀이 귀하고 귀합니다. 이 말씀을 미리 잘 이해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은사를 활용했더라면은 고린도 교회가 은사를 통하여서 더 견고하게 세워지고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갔을 터인데, 그만 이러한 말씀의 깨달음 없이 은사를 무분별하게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분열이 있었고 다툼이 있었고 혼란에 빠졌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들려주신 말씀을 명심하여서 참으로 나에게 주신 이 은사를 잘 활용하여 우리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교회에 유익을 끼치고 교회를 잘 섬기는 일꾼, 그래서 은사를 바라보고 은사를 사용하며 주님께 감사 그리고 사명임을 알고 잘 감당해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참으로 서로의 은사를 존중하고 협력하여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성숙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